빰빠밤빠밤 빰빠밤 빠밤 축하합니다. 드디어 제가 그토록 갖고 싶어하던 그것을. 안녕하십니까, 알스 배실장입니다. 대형 마트나 술집에서 가끔씩 보면은 홍보용으로 사용되던 진로 이즈백 두꺼비 피규어, 제가 드디어 구했습니다. 짜잔! <laughs> 아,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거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? <laughs> 이거 너무 구하고 싶어서 여기저기 뭐 마트 관계자한테도 한번 물어보기도 하고 술집 사장님한테 한번 싸바싸바도 해보고 이랬는데, 에이, 자존심이 있지. 그러니 내가 중고나라에서 산다. <laughs> 역시 중고나라 없는 게 없습니다. 최고예요.
최고예요.
자, 써있네요. 두꺼비 너만 없니? 그래, 난 이제 있다. <laughs> 찐 두꺼비가 복을 드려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거 중고나라에서 실제로 펍을 하고 계신 분인가봐요. 아무래도 여기 진로 화이트사에서 프로모션으로 받아가지고 몇 개가 있어가지고 중고나라에서 파신 거겠죠? 근데 이거 가격이 여러분 제가 얼마 주고 샀을 것 같으십니까? 제가 친구들한테 말했더니 너 진짜 미쳤다고 <laughs> 완전 개호구라고 2만원 주고 샀습니다. 예. 택배비까지 5,000원 더 달라고 하더군요. 예, 25,000원. 예. 하지만 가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언제 죽을지 모르는 세상입니다. 내일 당장 죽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이 영상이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. 갖고 싶은 건 일단 사세요. 예, 열어보겠습니다. 아, 배를 보시면 너무 순백이어서 <laughs> 손을 깨끗이 씻고 왔습니다. 좋아. 자, 나오시죠? 안녕하십니까. 아, 프린트 잘 된 걸로 좀 달라 그랬는데, 네, 깔끔하고 좋은 것 같네요. 이 두꺼비의 이름이 뭔지 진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찾아봤는데, 아, 이거 관련된 영상 광고가 한 5개 있는데, 아, 이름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얘가 이제 두껍 두껍 이러는데 뭐 나쁘지 않은 브랜딩인 것 같습니다. 어느 분께서 이거를 그 어른들의 펭수다 <laughs> 뭐 이렇게 누가 별명을 붙여주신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정말 공감 갑니다. 여러분 펭수 많이 좋아하실 텐데, 아, 저도 펭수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저는 얘가 더 좋습니다. <laughs> 팔도 이렇게 움직이고요. <laughs> 펭수는 이 눈에 초점이 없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있어가지고. 근데 얘는 아주 눈이 똘망똘망합니다. 예. 역시 사람은 술을 마셔야 눈이 초롱초롱해지는 거예요. 나처럼. 자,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짜잔. 귀엽죠? 확실히 이 매력은 이 등입니다. 야, 우리 아버님들 바닥에서 발톱 깎을 때 그 등 아닌가요? 딱. 어휴, 인생 더러워가지고 내가 술 한잔 해야지. 그렇지. 두꺼비 한잔 해야죠.
이 컬러를 진짜 잘 뽑은 것 같아요. 누가 두꺼비를 이렇게 파란색으로, 아이고 쓰다듬는 맛이. <laughs> 뭐 박스에도 이 두꺼비가 어떤 이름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는 없어요. 아, 이런 게 들어있었네. 붙여놓는 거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진로라는 브랜드 자체가 두꺼비를 전통적으로 이게 마스코트로 쓰고 있었잖아요. 그거를 이렇게 계속 맥을 끊지 않고 일관성 있는 상징을 갖고 이렇게 귀엽게 캐릭터화한 거는 정말로 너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이름이라도 뭐 하나 붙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나중에 이름을 좀 아시는 분은 예, 제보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우리 두꺼비를 입양했으니까 같이 너 나랑 소주 한 잔 삐리 빨아봉 할래? 어, 그래. 진로 이즈백 한 잔 먹자고. 자, 진로 이즈백에 한 잔? 아니죠. 얘도 먹어야지. 자, 너도 한 잔 줄게. 먹으렴. 한 잔 먹읍시다. 좋은 소리? 이게 원래 자작을 하면은 재수가 없어. 그러니까 내가 널 따라줄게. 자, 받아라. 친구끼리니까 한 손으로 따라자. 어, 너도 따라줘야지. 어? 아, 손가락이 4개라 따를 수가 없어? 에이, 진짜 어쩔 수 없어. 내가 자작하면 네가 재수 없는 거야. 어, 그건 네가 감안해야 돼. 자, 친구야, 한 잔 먹자. 반갑다. 악수 한번 하자. 에이씨, 왼손인데. 그래, 왼손으로 악수하자. 그쪽이 내 심장과 더 가까우니. 자, 우리 채널을 위하여. 좋다. 응? 왜 안 마셔? 어, 그래? 아, 어제 과음해서 술병 났대요. 내가 대신 먹을게. 끝!